신약시대 성도들이 지켜야 하는 명령 시리즈 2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할 말씀은 로마서 13장 12절입니다. 밤이 많이 지나고 낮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사도 바울은 밤이 많이 지나고 낮이 가까이 왔다고 합니다. 빛이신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는 이 세상은 영적으로 밤과 같이 어둡습니다. 악으로 가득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에는 이 세상을 악한 세상이라고 합니다. 또 지금은 어둠이 빛이 되고 빛이 어둠이 되는 시대입니다. 이사야서 5장 20절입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고 어둠으로 빛을 삼으며 빛으로 어둠을 삼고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또 누가복음 4장 6절을 보겠습니다. 마귀가 그분께 이르되 이 모든 권능과 그 왕국들의 영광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그것이 내게 넘겨졌으므로 누구든지 내가 원하는 자에게 그것을 주리라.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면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권능이 마귀에게 넘겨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귀의 권능 아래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를 건지시고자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하시니라. 이 빛은 모든 사람에게 비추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입니다. 그 빛은 참 빛으로 세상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을 비추느니라. 누구든지 빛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6절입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이것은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로다. 빛을 창조하신 분께서 우리 마음에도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입니다. 빛에게 명령하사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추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추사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주셨느니라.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이니 이것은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께 대한 찬양을 너희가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어둠의 권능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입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어둠의 권능에서 건져내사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의 왕국으로 옮기셨으니.
우리는 이 약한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는 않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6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나이다. 우리는 더 이상 어둠 속에 속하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에서 6절입니다. 너희는 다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니라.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잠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자. 우리는 빛의 자녀들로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말씀의 빛 가운데 걸어야 합니다. 본문 말씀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많이 지나고 낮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주님께서는 어둠의 행위를 벗어버리라고 명령하십니다. 빛과 어둠이 친교를 나눌 수 없듯이 우리도 어둠의 일들을 버려야 합니다. 구원받기 전에 했던 어둠의 일들은 지나간 때로 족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입니다. 너희가 한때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니 빛의 자녀들로서 걸으라. 어둠의 일들은 실제로 어두운 밤에 많이 행해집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7절입니다. 잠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느니라. 잠언에 보면 창녀의 차림을 한 여자가 밤에 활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잠언 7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그때는 황혼이 지고 저녁이 되어 어둡고 캄캄한 밤이었노라. 그런데 보라, 창녀의 차림을 하고 마음이 간교한 여자가 거기서 그를 맞았는데. 또 누가복음 22장 53절도 보겠습니다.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었을 때에는 너희가 나를 치려고 손을 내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지금은 너희 시간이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공개적으로 말씀을 선포하시고 선을 행하셨지만 예수님의 대적자들은 밤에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왔습니다. 사람은 악을 행할 때 주로 어둠에 숨어서 행합니다. 빛 가운데에서는 악이 금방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 20절을 보겠습니다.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이는 악을 행하는 자마다 자기 행위를 책망받을까 염려하여 빛을 미워하고 또 빛으로 나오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또 어둠의 일들은 주로 은밀한 가운데서 많이 행해집니다. 에베소서 5장 11절 12절을 보겠습니다. 열매 없는 어둠의 일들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그것들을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한 가운데 행하는 그것들은 말하는 것조차 수치니라.
가인은 아벨과 단둘이 있을 때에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다윗은 혼자 있을 때 음행의 죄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도 밤이나 혹은 혼자 있을 때 죄에 빠지지 않도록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본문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3장 12절 밤이 많이 지나고 낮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우리는 어둠의 일들을 버리는 데에서 멈추지 않고 빛의 갑옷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영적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입니다. 우리는 살과 피와 맞붙어 싸우지 아니하고 정사들과 권능들과 이 세상 어둠의 치리자들과 높은 처소들에 있는 영적 사악함과 맞붙어 싸우느니라. 성경에는 우리가 무장해야 되는 영적 무기들이 나옵니다. 에베소서 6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악한 날에 능히 버티어내고 모든 일을 행한 뒤에 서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를 동여매고 의의 흉갑을 입으며 화평의 복음을 예비한 것으로 너희 발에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취하여 그것으로 너희가 능히 그 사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끄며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취하라. 여기에는 방어 무기도 있고 공격 무기도 있습니다. 방어만 해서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또 공격만 하다가는 넘어질 것입니다. 공격과 방어 모두 균형 잡혀 있어야 영적 전쟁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대적자들은 자신을 빛의 천사로 가장하고 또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가려 복음의 빛을 비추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는 반대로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을 빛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26장 17절 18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백성과 이방인들에게서 건져내어 이제 그들에게로 보내는 것은 그들의 눈을 열어주어 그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 함이요 또 그들이 죄들의 용서를 받고 내 안에 있는 믿음으로 거룩히 구별된 자들 가운데서 상속 유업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더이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13장 12절을 살펴보았습니다. 밤이 많이 지나고 낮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밤은 깊어졌고 예수님의 재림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이 세상은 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들은 아닙니다. 우리가 빛이신 예수님을 믿는 순간 어둠의 권능에서 해방되어 빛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빛들의 아버지라고 불리시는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야 합니다. 사람은 어둠 가운데서 또 은밀한 가운데서 악을 행하길 좋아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둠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우리는 영적 사악함과 싸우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영적 무기가 없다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탄은 자신을 빛의 천사로 가장하고 복음의 빛을 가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반대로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는 이웃들에게 복음의 빛을 밝히 드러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전 성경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고 각자 기도하시면서 예배 준비하시도록 하겠습니다.